어, 언니, 나 지금 너무 고민이야. 이제 좀 있으면 유치원 설명회 시즌이잖아. 일유를 보낼까, 영유를 보낼까?
음.
요즘 나의 최대 큰 고민.
음.
어떡하지?
나도 그 시기 때 진짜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 난 심지어 불안한 마음에 영어 유치원 등록까지 했었어.
진짜? 그럼 다녔어?
아니, 바로 취소했지. 취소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유아교육을 전공한 선생님들하고 아이의 연령과 발달 과정에 맞는 그런 교육 과정을 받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로는 모든 영유아가 그렇진 않겠지만, 상가 건물처럼 생긴 그런 학원 같은 곳에서 우리 아이가 유치원 생활을 보내는 게 싫더라고. 거기다가 사실 비용 부담도 좀 있었고, 영어를 학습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언어로서 자연스럽게 습득하기를 바란 마음으로 과감하게 영유 취소하고 엄마표 영어로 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거야. 거기다가 요새는 워낙 프로그램들도 잘 나와서 엄마표 영어라고 다 어렵거나 부담스럽지도 않거든.
근데 언니 애기들은 영어 진짜 잘하잖아. 근데 나는 엄마표 영어로 하기에 내 발음이 너무 안 좋은데 내 발음으로 아이한테 영어를 가르쳐도 될까? 아, 그게 제일 어려워.
그러면 한번 하이도도를 해봐. 이렇게 today가 있어서 오늘의 학습이 정해져 있어. 엄마가 뭘 시켜야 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원어민이 다 읽어주니까 발음 걱정할 필요도 없어.
진짜? 이런 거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약정 장난 아니던데.
이거는 태블릿 결합 상품이 아니고 앱만 다운받으면 되기 때문에 이용권 가격이 엄청 저렴해. 완전 가격 들으면 놀랄걸? 지금 네가 사주는 커피 두 잔 가격도 안 해.
진짜?
음.
당장 해야겠다.